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토요일 잘 쉬시고 계시죠? 네, 국토부 실거래가 시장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방송실이 좀 껌껌하죠? 네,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자, 불을 켭니다. 밑에 스위치를 키면 짠. 네, 하나씩 하나씩 모니터나 여기에 장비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네, 어떤 괜찮죠? 이렇게 분위기 연출하는 거, 예, 이렇게 하니까 환하네요. 그쵸? 네, 제 어휴, 눈썹도 보이네. 네, 저는 은밀하게, 네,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제 뒤통수, 네, 뒤통수 보여드리고요. 자, 국토부 실거래가, 이게 커피, 예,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신 커피 잘 마시고 있습니다. 네, 여기 블랙커피, 아메리카노 커피입니다. 네, 오늘 제목, 신저가는 늦게 신고하며 투매하는 도봉구 아파트. 네, 도봉구 아파트 어떤 아파트인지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좀 오늘은 <clears throat> 하락한 단지가 꽤 많이 나왔네요. 지수는 조금 하락했는데 종목은 되게 많이 그러니까 아파트는 하락한 게 되게 많이 나왔어요. 물론 상승한 것도 간간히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꺾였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저는 하락한 아파트를 주로 소개시켜 드리고요. 상승한 아파트야 뭐 부동산 카페에서 엄청나게 떠버릴 테니까 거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할 아파트 송파구 올림픽훼밀리, 강동구 래미안 강동팰리스, 강동구 성내코오롱 1차, 양천구 목동 11단지, 광진구 구의 현대프라임, 노원구 상계주공 4단지, 도봉구 도봉서원아파트, 도봉구 창동주공 17단지, 하남시 창우 부영아파트, 안양시 평촌 초원 부영아파트, 안양시 평촌 초원대림 아파트, 부천시 중동 한라 2차, 광명시 광명 이편한 세상. 네, 이렇게 오늘 13개? 13개네요. 13개. 어휴, 많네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데까지 소개해드리다가 시간이 되면은 그냥 스톱을 할게요. 오늘 방송할 내용은 요렇게요. 여기 요 시트로 된 거는 엑셀로 자동으로 정리가 되는 차트고요. 이게 하락하면은 이게 하락했다고 이렇게 표시가 돼요. 제가 엑셀 프로그램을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그 데이터에서 링크를 걸어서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진 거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거래가 소개할 때는 2배속으로 보세요. 왜냐면 클릭하면서 국토부 사이트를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자, <clears throat> 어저께 실거래가 방송을 요걸 했었죠. 1억이 8년 만에 6억 됐다가 5억으로 겨우 1억 떨어진 창동주공 17단지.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도 또 17단지예요. 창동주공 17단지. 이 창동주공 17단지가 좀 이상해요. 하여튼 많이 이상해. 그리고 계속해서 최근에 하락한 거래가 계속 신고가 돼.
제 엑셀에는 직전 거래에 비해서 10원이라도 하락하면은 표시가 되거든요. 물론 이제 최고가에 대비 얼마 하락했는지는 확인해 봐야 되는 거지만, 그러니까 최근 거래 대비 하락하면은 표시가 돼요. 물론 상승하고도 표시가 따로 되겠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아파트. 일단 송파구의 문정동의 올림픽 훼밀리, 엄청난 세대죠. 4494세대. 당연히 시가총액 상위 100등 아니 뭐야. 제가 볼 때는 한 10등 안에 충분히 들 정도예요. 88년도 입주했고 34년차 재건축 바라보는 아파트죠. 자, 84제곱짜리가 평수가 제일 작아요. 역시 117, 136, 158, 192, 192까지 있네, 이 아파트는. 와, 대단합니다. 자, 84제곱짜리 그 중에서 제일 작은 평수예요. 국민평형인데 제일 작아요. 19억 2천에 신고됐는데 3천만 원 하락한 거예요. 별거 아니죠. 1.5%니까 별건 아닌데, 이렇게 대단지고 잘 나가는 아파트들도 하락이 이제 고점을 찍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하락이 된다는 걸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려고 고른 거예요. 자, 국토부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자, 여기 있습니다. 2분기가 기본으로 세팅돼요. 벌써 4월이니까 1분기로 바꿔놓습니다. 2분기는 아직 신고된 게 뭐 오늘 보니까 4건인가 있더라고. 서울 전체에 4건, 어저께 신고된 거 첫날. 자, 올림픽 패밀리타운입니다. 오늘 신고된 게 84제곱짜리가 19억 1000짜리. 19억 2천인데 제가 잘못 적어놨네. 19억 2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여튼 빼기를 잘못했네. 일단 1500 하락한 거죠. 1500. 그런데 같은 달 같은 평형에서 19억 8천 있으니까 이제 뭐 비슷한 시기에는 6천 하락했네요. 분명히 20 넘은 거, 20억 넘은 거 있지 않겠어요? 자, 볼게요. 2021년도 84짜리가 두 개 타입 있네요. 다 볼게요. 자, 17억, 18억, 뭐 19억 이렇게 거래되다가 20억, 아, 여기 나왔네요. 21억 나왔고 20억 8천 나왔고요. 자, 20억 1000이 최고가입니다. 그 다음에 비슷한 평형 20억 8천이니까 뭐 20억 1000이나 그럼 비슷하네요. 자, 오늘 19억 1000인데 21억에서 신고됐으니까 2억 9천 하락했죠. 거의 3억 하락했죠. 3억. 그쵸? 21억까지 갔던 게 19억이 되니까는, 아, 2억, 1억 9천, 1억 9천, 2억. 잘못 되겠어요? 그러니까 10% 정도 하락했네요. 요즘에 10%씩은 많이들 하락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강동구. 강동구에 여기 래미안 강동팰리스. 이게 거의 한 45층인가 50층까지가 있어갖고 완전 랜드마크거든요. 천호대로 쪽에 있잖아요. 그리고 신축이고 세대수는 기가 막히게 999세대. 예. 그러면서 84제곱짜리가 14억 8천에 신고됐는데 1억 4,500. 많이 하락했죠. 많이 하락했네요. 한번 볼게요.
자, 강동구로 갑니다. 강동구 천호동, 여기 래미안, 여기 있네요. 래미안 강동팰리스. 오늘 신고된 게 14억 8천입니다. 직전에 16억이 있었고 16억 5천이 있었어요. 어휴, 그러면 17억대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왜냐면 여기 층에 따라서 그 가격이 많이 차이나니까 그건 감안하시고 보세요. 또 스팸인 줄 알고 809587. 자, 84제곱짜리였죠. 이렇게 볼게요. 자, 15억에다가 15억, 16억, 17억, 17억 6천, 아니, 17억 6천이 최고가네. 17억 6천이 최고가네요. 자, 오늘 신고된 게 14억 8천이죠. 그러니까 거의 2억 8천 하락했네. 2억 8천. 그러니까 많이 하락했죠, 이것도. 자, 이것도 신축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같은 강동구 강동구의 성내동에 코오롱, 성내 코오롱 1차네요. 59제곱짜리가 9억 2,500에 신고됐는데 2,300 직전은 거래에 비해서 하락한 거고, 그러니까 작은 평, 세대수는 작아요. 예, 강동구만큼은 제가 전에 연구하느라고 한 개 구를 골라서 거기에 그 동별로 막 연구를 한 게 있었거든요. 그때 했기 때문에 성내동에 10개, 천호동에 10개 이런 식으로 10개, 시가총액 상위 순으로 10개를 쫙 골랐어요. 근데 고덕동은 7개밖에 없어. 아파트가 7개밖에 없어요. 거기는 일반 주택도 별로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뭐였지? 아, 성내동. 자, 볼게요. 강동구 성내동. 성내동, 아까 코오롱이네요. 코오롱 1차 했네요. 이렇게. 여기 9억 2,500이네요. 59제곱짜리가. 거래가 없었어요. 자, 2001년, 21년도 볼게요. 자, 59제곱짜리. 7억 4천, 9억 3,600, 9억 4,800, 9억 3천, 9억 4,800이 최고가네. 작년 연말이 최고가였는데 오늘 신고된 게 9억 2,500이니까 그냥 2,300 정도 하락했으니까 뭐 큰 건 아니죠. 그래도 하락한 단지가 있다는 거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최근에 오랜만에 거래되면 거의 다 하락해서 거래가 돼요. 자, 양천구입니다. 양천구의 목동 11단지 51제곱짜리가 11억 8,500에 신고돼서 500만원 하락했어요. 조금 하락했죠. 근데 고가 대비 하락한 걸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어쨌든 고가 대비 뚝 떨어진 다음에 계속해서 그 비슷한 떨어진 가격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거래가 돼요. 그러면 그게 시세로 굳어지는 거거든. 그게 뚝 떨어진 게 이상 거래였으면 빨리 제자리로 찾아오는 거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래가 없어. 자, 양천구 볼게요. 양천구 11단지면 뒷부분이니까 신정동. 앞부분은 목동이고요. 뒷부분은 신정동이더라고. 자, 11단지. 여기네요. 목동 11단지. 오늘 신고된 게 여기 11억 8,500 요겁니다. 2월 달에 11억 9천이 있었어요. 그러면 작년에 얼마나 그 고가가 있었나 볼게요. 자, 21년도 목동입니다. 목동이 좀 약해요, 요즘에. 자, 오늘 신고된 게 목동 11단지 51제곱짜리 11억 8천. 자, 고가 볼게요. 12억짜리 있었죠. 봐요. 12억, 12억, 12억 2천, 12억 3천, 12억 3천, 12억 8천까지 있었네. 12억 8천까지 있다가 거래가 아예 끊겼다가 뚝 떨어져서 오늘 신고된 게 11억 8천5백이에요. 그러면은 1억 하락한 거죠. 1억. 12억 8천이 11억 8천이 됐으니까는 1억 하락했네요. 봐, 이렇게 직전 거래에 비해서 조금 하락했어도 고가 대비해서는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고요, 지금들. 그러니까 4월달, 5월달, 6월달 이렇게 거래되는 거는요, 아마 직전 거래에 비해서는 조금씩 하락했을 거야. 근데 이미 직전에 전고점 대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하락하는 거잖아요. 추가로 하락하는 건 조금씩 하락이야. 그러니까 이게 시세로 굳어진다니까, 하락하는 게. 자, 이번에는 광진구로 가겠습니다. 구의 현대프라임 아파트 여기 있네요. 1592세대고요. 97년 입주해서 25년차 신축, 그러니까 재건축은 아니고 그냥 중간에 있는 그냥 기축 아파트라고 하면 되겠네요. 120제곱짜리가 20억 1000에 신고됐는데 1억 5천 하락한 거예요. 21억 6천이 20억 1천 됐어요. 혹시 21억 6천보다 더 비싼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봅시다. 자, 광진구 구의동 가겠습니다. 광진구 구의동 현대프라임 여기 있네요. 현대프라임. 아, 오늘 신고된 게 요거네요. 얘는 좀 이상하다. 그쵸? 보세요. 59제곱짜리가 11억 7천에서 12억 4천 됐는데, 아, 이거 맞구나. 내가 숫자를 잘못 봤네. 저는 이거, 요거랑 숫자를 좀 헷갈렸어요. 얘는 올랐어요. 59제곱짜리는 올랐는데, 126제곱짜리는 뚝 떨어졌어요. 12억 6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59제곱짜리는 7천이 상승했는데, 얘는, 1억 5천이 하락했네. 그쵸? 자, 한번 볼게요. 126제곱짜리 볼게요. 더 고가가 있었나 볼게요. 보통 작년 후반부에가 전부 그 고가가 그때 형성됐어요. 자, 볼게요. 21억 9천 있었고, 21억 7천, 23억 있네. 어우, 23억이 있었으니까, 어휴, 이게 2억 9천 하락했네. 3억 하락했네. 3억. 그쵸? 거의 3억 하락했죠? 9월달에 상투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이번에는요, 노원구 상계주공 4단지. 여기 있습니다. 노원구 상계주공 4단지 41제곱짜리가 5억 7천에 거래됐는데 8,500만 하락한 거예요. 이거 많이 하락한 거예요. 그쵸? 5, 6억에서 8천이면은 10%가 뭐야, 13% 하락했네. 이거는 2136세대고요. 88년도 입주입니다. 자, 볼게요. 상계주공 4단지. 자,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4단지 여기 있네요. 상계주공 4단지. 자, 오늘 신고된 게 5억 7천인 거 이거네. 자, 41제곱짜리가 5억 7천인데 두 달 동안 거래가 없었어요. 그러면 작년 거래를 봐야죠. 자, 이렇게. 자, 오늘 평형이 타입이 워낙 많아가지고 오늘 신고된 게 41제곱짜리니까 41 여기 요거 하나 있네요. 41제곱 요거네요. 그래도 꽤 됐네. 연초에 5억 2천 5천 이렇게 가다가 6억 넘고 6억 5천 6억 6천 5백 6억 5천 6억 5천 5백 6억 6천 5백이 최고가네요. 그쵸? 근데 오늘 신고된 게 5억 7천에 신고됐으니까 거의 1억 하락했네. 생각해보세요. 6억 6천 5백이 1억 하락했으면 엄청 큰 거죠. 많이, 많이 하락했어요. 네. 그 다음에 도봉구 넘어갑니다. 여기 도봉구 서원, 도봉서원 여기 위에 있었나? 상계주공 도봉서원, 도봉서원이 여기 있었나 보다. 상계 창동주공이고, 도봉서원 아니고 창동주공 17단지 어저께 했던 거죠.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어저께 방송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떨어진 거야. 일단 이 아파트는 36제곱짜리가 4억 6천에 신고됐는데 가격이 아마 한 2천원 하락했어요. 근데 직전 거래에서. 근데 고가 대비 많이 하락했는데 제가 이걸 왜 소개를 시켜드리냐면 이제 봐서 볼게요. 오늘 신고된 게 4억 6천짜리예요. 자, 창동 주공 보겠습니다. 잠깐만, 도봉구 창동 17단지 여기 있네요. 자, 오늘 신고된 게 요거예요. 4억 6천이에요. 이게 36제곱짜리인데 최근 들어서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이때 제가 방송 한번 했거든요. 2월 것도 4억 9천이 먼저 거래가 됐죠. 계약이. 그런데 얘를 먼저 신고했어. 그리고 한참 있다가 이걸 신고하더라고. 그리고 3월 것도 이제 신고할 거 아니에요. 어저께 방송한 게 이거였거든요. 오늘 방송한 걸 이거야. 분명히 5일날 4억 6천이 먼저 거래가 됐잖아요. 그건 열흘 있다가 더 고가에 3천 정도, 3, 4천 정도 더 비싸게 거래된 거. 이거를 먼저 신고하고 나서 싼 거를 나중에 신고한 거예요. 지금 이때도 그랬어요. 이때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비싸게 거래했으면 홀라당시 빨리 신고를 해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떨어진 최근에 최저가면은 늦게 늦게 신고를 해요. 꽉 채워가지고. 근데 오늘 또 이거 보세요. 어저께 방송 이걸 했는데 오늘 방송은 이걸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부동산끼리는 다 전부 협력, 이렇게 공동중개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들끼리 또 이렇게 카르텔도 있고 또 단체 채팅방도 있어갖고 거기서 서로 중개도 하고 막 소개도 하고 막 그래요. 제 상가에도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
그러면 옆집에서 옆 부동산에서 얼마에 뭐가 거래되는지 다 안다고 자기들끼리는. 그러면 야, 그거 너 좀 이따 신고해. 내가 먼저 신고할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렇게 될 수가 없어. 여러 번이에요, 여러 번. 제가 계속해서 부동산 하락기에는 하락한 거래를 최대한 늦게 신고한다. 이유는 그들의 영업 전략인데, 그 매수자가 딱 나타나갖고 막 이제 6억에 이제 흥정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갑자기 5억 8천에 뭐가 딱 신고가 돼버렸어. 그러면은 6억 5억 8천에 신고된 건 있는데 내가 6억에 사면은 내가 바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사자마자 2천만 원 손해본 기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나 안 살래요. 아니면 뭐 한 달 있다 살래요. 이따 와이프한테 가서 물어볼게요. 이런다니까. 그러면은 이제 사장님들이 잡죠. 아우 총각 어디 가 어디 가, 아니 빨리 사. 내가 줄 때 빨리 먹어. <laughs> 그래서 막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러잖아요. 이것 때문에 제가 한 거예요. 일단 보면 자 4억 6천인데 얘가 한 달 전에 비해서도 5천만 원이 하락한 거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거래가 신고가 돼요. 여기서 보시면 작년도 볼게요. 작년도에 그게 얼마에 거래된 게 있나 볼게요. 36제곱짜리입니다. 36제곱짜리 두 가지 타입 있네요. 자, 고가가 얼마 있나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실래요? 5억 9,900에 있는 거. 근데 오늘 신고된 게 4억 6천이에요. 그러면요, 1억 4천 하락한 거죠. 1억 4천. 이게 거의 6억 아니에요. 6억에서 100만 원 빼줬네. 6억에 18월 달에 거래됐는데 3월 달이면 1년도 안 되잖아요. 7, 8개월, 6, 7개월, 한 7개월 전? 사이에 4억 6천이 신고됐으니까 거의 1억 4천이 하락한 거 아니에요. 많이 하락한 거죠? 그러면 30, 거의 한 25%, 30% 하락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아파트가요, 어저께 제목은 뭐였어요? 어저께 제목은 이게 2013년도에 1억이었다니까. 1억. 1억이 작년에 5억 9,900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6억이라고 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저께는 5억이 됐는데 오늘은 그 5억이 깨졌다니까. 4억 6천으로. 그러니까 창동주공 9단지에 실수요자보다는 투기 세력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던지기로 하는 것 같아요. 던지기. 가격 안 보고 그냥 막 던지는 거거든요. 왜냐면 자기 보유 물량 줄여가지고. 근데 이거 날짜를 보면요. 날짜를 잠깐 볼까요? 아까 이게 이거는 대선 전에 팔았네. 대선 전에 1층이고. 뭐 그건 이해합시다. 그래도 1억 4천이나 싸게 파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싸게 판 게 문제의 소지가 있는 거래 건수가 아니고 5억 9,900 있죠. 그 중에서 갑자기 올랐어. 그게 다주택자 세력들이 팔아먹으려고 비싸게 한두 건을 딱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걸 갖다가 뭐랄까 무슨 그 헤드라인에다가 딱 걸어 놓은 듯이 해놓고서 저거 보세요. 5억 9,900에서 했는데 5억 5천이면 엄청 싼 거야. 총각 빨리 사. 5천이나 깎아주잖아. 이러려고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경기도 아파트 쪽은요, 이것만 보여드리고 말게요. 경기도 쪽은 그냥 경기도 쪽은 이렇게 하남시 창후 부영 아파트는 49제곱짜리가 5억 8천에 신고됐는데 고가는 6억 8천이에요. 1억 하락했네요. 안양시 평촌 초원 부영 아파트는 60제곱짜리가 7억에 신고됐는데 8억 1천이 최고가니까 1억 1천 하락했네요. 안양시 평촌 초원 대림 아파트는 59제곱짜리가 7억 4,800에 오늘 신고가 됐는데 고가는 8억이니까 한 5,200 하락했네요. 부천시 중동 한라 2차는 41제곱짜리가 3억 6,500에 신고됐는데 3억 9,500이 고가였으니까 3천만 원 하락했네요. 그리고 광명시 광명 이편한 세상은 84제곱짜리가 10억에서 신고됐는데 고가는 11억 6,500이었으니까 1억 6,500 하락했네요. 요건 이렇게 하고만 넘어갈게요. 그냥 그동안에 이렇게 오늘 13개나 되니까 많어. 최근 들어서 좀 줄어드는 것 같더니, 3월달은 거래가 그때 약간 과대 계상된 것도 있었잖아요. 그 매입 임대주택 그것 때문에 한 100채 정도는 과대 계상됐는데 그거 말고도 일단 영업일수가 3일이 더 많죠. 2월보다는. 그리고 실제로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하락 거래도 좀 꽤 돼요. 상승 거래도 좀 있고. 그러니까 3월부터는 거래가 3, 4, 5월달은 거래가 막 늘면서 이제 문정부에서 양도세 완화를 먼저 그 완화 조치를 할지 아니면 대선, 그러니까 취임식 이후에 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할 것 같은데 급매물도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정말 우리 그 부동산 공부하는 개념, 그 경험에서 정말 그 우리가 뭐랄까 견학하기 힘든 광경이니까 앞으로 그 6월 달까지 앞으로 이 양도세 완화 과정과 그 급매물, 투매 요런 게 어떻게 소화가 되면서 부동산 흐름이 흘러갈지 한번 잘 보시도록 하고요. 자, 결과론적으로 요걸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말씀 계속 드렸듯이 노도강, 금강구는 이미 빠졌어요. 그리고 특히 노도강에 여기 도봉구가 여기 들어가잖아요. 계속 빠진다니까. 3월달도 결국은 빠지고 있어. 3월달은 별로 안 빠졌거든요. 이제 3월달에 노도강 쪽에 하락하는 게 계속 신고가 돼. 그러니까 이게 계속 하락해요. 금강구는 좀 멈췄잖아. 그 다음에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도 좀 멈췄어요. 3월달은 대체로 멈추거나 살짝살짝 반등하는 건수도 있어요. 그리고 경기도 쪽, 수도권 쪽도 하락으로 돌아섰지만 특히 3월달도 하락을 계속해네. 서울은 좀 멈춘 분위기거든요. 3월달 하락은. 물론 군포 상권처럼 몇 건이 그냥 급반등하는 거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안양평촌은 반등했다가 다시 밀려. 방금 봤듯이. 부천 중동도 마찬가지고요. 자, 막대 그래프로 보면 2월달은 그래도 오버해서 신고한 게 이게 세 건이 늘었더라고. 어제보다 세 건이 더 늘었어요. 끝난 줄 알았더니 왜 지각해갖고 그 기한을 넘겨서 신고하는 분들 꼭 있어요. 그래서 세 건이 더 추가가 됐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그 4월 거는 아직 집계 안 하거든요. 오늘 4월 거를 다운받아 봤더니 4건 신고됐어요. 4건. 당연히 어저께가 첫날이니까.
3월이 이제 본격적으로 신고되는데 하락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데 서울은 대체로 보합 근처예요. 근데 이제 경기도 쪽은 하락하는 거래가 군포 3번만 특기 거래가 좀 있어서 좀 오른 것 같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약세예요. 그리고 이거 부동산원 주간 데이터인데 주간에 강남 3구만 오르고 이건 그 대신 일주일 전 거야. 오늘 다운받아서 작업해야 돼요. 일주일 전 거예요. 그렇지만 이거 밑에 거, 밑에 요거 밑에 매매 요거 있잖아요. 하락이 점점 점점 그래도 하락은 하락하니까 계속 누적적으로는 고점 대비 하락률이 더 커지고 있어요. 성북구가 제일 많이 빠졌네. 그죠? 다른 구역에 비해서. 자, 요거는 제가 업데이트하고서 다시 방송할게요. 자, 거래는 799건으로 3건 늘었어요. 2월 끝난 줄 알았더니 그 지각해서 신고하는 게 3건이 있어요. 꼭 이런 게 있어서 제가 한 일주일 동안은 새로운 달을 안 하고, 왜냐면 새로운 달 해봤자 4건 5건인데 그걸로 제가 무슨 이 그래프를 만들 수도 없는 거니까 당분간 앞으로 며칠 동안은 한 일주일 5일 동안은 2월달 3월달을 계속 집계합니다. 아마 야 이게 799건인데 800을 넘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번 3월달은 716건이에요. 지금 절반밖에 안 지났는데 엄청 많이 신고되죠? 최근에 비하면. 물론 작년에 비하면 반의 반토막도 안 되지. 어쨌든 여기 서초 송파에 과대 계상된 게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그만그만 신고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 까만 거는 이미 끝났어요. 여기 20, 여기 없어. 28일까지가 끝이에요. 자, 그런데 요 빨간색은 계속 늘고 있어요. 그 매입 임대주택도 는 게 있지만 실제로 실거래가도 느는 게 거래가 보이더라. 제가 보니까 좀 늘어요. 그러면서 하락하는 거래도 꽤 되더라. 작년 뭐 6월달, 8월달처럼 뭐 5,000건, 4,000건 이런 게 없어. 1,000건이 안 돼. 1,000건이. 이제 1,300건 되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3월달 거, 이번 달 거, 그러니까 지난달, 3월달이죠. 32일 동안에 신고된 걸로 시뮬레이션 하면 1,300건 나와서 거래는 많이 느는 걸로 나온다. 자, 그리고 6년 동안의 평균을 봐도 지금 거래가 너무너무 적다. 물론 3월 달에 조금 늘어요. 그래도 좀 적은 거예요. 자, 문제는 전세인데 전세는 1629건이에요. 좀 전에 봤죠? 매매거래 건수는 800건인데 전세거래 건수는 1600건이에요. 13배, 13배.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단순하게 전세 수요만 이월되는 게 아니고 매매하려고 기다렸던 매수 대기자들이 아파트값 하락도 겁나고 대출도 전에만큼 안 되고 그다음에 이자도 그동안 올랐고 앞으로도 더 오를 것 같고, 그러니까 여보 우리 2년만 전세 더 살읍시다. 그 돈으로 그 아버님 댁에 보일러 하나 놔줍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22년 동안의 거래 건수랑 비교를 해보면 여러분들 보이세요? 초록색 선, 이게 전세 거래 건수거든요. 전세 거래 건수는 늘죠. 오히려 매매 거래수는 줄죠. 이게 연구할 만한 가치 있다니까. 2011년부터 전세 신고제가 생겼거든요. 매매는 2006년도부터지만, 그래서 이 이후로 전세 거래 대금과, 아니 전세 거래 건수와 매매 거래 건수의 증감률 추이로 어떤 시세를 분석해보고 예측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해볼게요, 제가. 그 다음에 1년 단위로 끄는 20년치 그래프를 봐도 거래가 줄다가 이제 다시 늘어요. 1340건으로 시뮬레이션이 돼요. 근데 아파트는 이미 하락세로 접어들었다. 그리고 보조지표도 전반적으로 워낙 오랫동안 하락하다가 살짝 돌아서는 거, 전세 수급지수 KB도 그렇고 부동산원도 살짝 돌아서죠. 그다음에 매매 수급지수 KB도 워낙 많이 급락했다가 살짝 돌아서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 추세적인 상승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하락세가 완화가 됐다, 둔화가 됐다, 이제 좀 눈치 보기가 시작됐다. 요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부동산원의 매매 수급지수, 즉 매수 심리지수도 생각해보세요. 87.5나 87.7이나 거기서 거기지. 이걸 가지고 뭐 바닥 쳤다고 언론에서 엄청 설레발 떠는데 그거 빨리 호구들 잡아가지고 물량 떠넘기려고 팔고 나가려고 지금 그런 세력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보조지표 4년 동안 넘어갈게요. 20년 동안 것도 넘어갑니다. 매일 네이버 자료실에 올려놓기 때문에 그냥 기계적으로 캡처하는 거예요. 뭐 특별하게 언급할 필요는 없고요. 자, 최근에 17년 동안 올라갔다가 10개월, 10월달 이후에 5개월째 하락 중인데 이번 달이야 보합으로 나오는 거는 거래가 안 된 거는 제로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반영이 될 거예요. 그리고 2년 전 동월비에 비해서 계속 떨어지다가 결국은 상투가 왔다. 그 다음에 상승률도 4.5% 이렇게 가다가 1.6%대로 가다가 이제 뒤에 마이너스 났다. 이게 91년도랑 똑같다니까. 거래도 15,000, 6,000 되다가 7,000건 되다가 4,000건 되다가 1,000건이 안 된다. 이 현상이 91년도에도 똑같이 있었다. 여러 가지 지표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물론 버블 세븐이랑 비슷한 것도 있지만, 그래서 91년이랑 비교하면 이거 언제까지 똑같아지나 계속 보려고 제가 매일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는 그런 거고. 자, 오늘 정리합니다. 신저가는 늦게 신고하는데 도봉구 아파트는 거의 투매급 물량들이 막 나오고 있다. 이게 제가 이게 뭐냐면 한두 건이 투매가 나왔으면은 어떤 가족 간 거래라든지 그럴 수가 있다지만 계속 그 추락한 거래에 그 비슷한 가격에 계속 거래가 된다는 얘기는 그게 시세란 얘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신고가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신고가가 좀 의심스러운 신고가죠. 다들 억지로 누군가 만들어 놓은 신고가들 같대. 왜냐면 신고가 만들어 놓고 거기서 5천 빼주면 되게 싸 보이거든. 그래도 몇 년에 비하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이게 500% 오른 거라니까. 500%. 서울에서 아마 창동 주공 17단지가 제일 많이 오른 단지에 손가락 안에 몇 낄 거예요. 1억이 6억 됐다니까. 8년 만에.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했고요. 자, 저는 끝날 때도 이거 빛을 꺼야겠다. 자, 빠이빠이 이렇게 하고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진짜 달콤해요. 자, 이거 자, 점등식 끕니다. 이거 끄는 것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잠깐. 끈 다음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될라나? 이게 잘 보일라나? 이게 안 보이네, 이거. <laughs> 안 보이네. 에헤이. 우리 언니들이나 봅시다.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뭐 잘못해놨네, 내가. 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